안녕하세요. 월간조선 정혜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뭐 이번 시간 이제 정혜연티비에서 방송을 할 건데요. 그 이제 황희 문체부 장관이 임명이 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월 십일에 황희 장관 임명을 재가를 했는데요. 이로써 스물아홉 명이 야당의 동의 없이 장관급에 임명이 됐습니다. 황희 장관 후보자는 그 황희 장관 후보자 시절에 논문 표절, 생활비 육십만 원, 자녀 편법 조기 유학 의혹으로 야당의 거센 비난을 받았지만 무난하게 무사히 임명이 됐습니다. 이에 대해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아홉 명이 야당의 동의 없이 예, 임명이 됐습니다.
그렇죠. 야당 패싱으로.
네, 야당이 왜 필요한 겁니까? 이런 인사청문회가 왜 있는 건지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니까.
예.
이거 사실 그 방송 낭비고, 예, 이거 다 인사청문회 하느라고 이렇게 그 과정에서 그렇잖아요.
네. 음.
우리도 막 의혹 제기하고 이러는데 다 필요가 없는데 사실 또 꼭 해야 되면 제 생각에 이분은 기획재정부 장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아, 돈을 잘 쓰니까요, 알뜰하게.
아, 돈을 왜냐면 기재부라는 데가 나라 살림살이를 이렇게 굉장히 타이트하게 해야 되는 곳이잖아요.
어.
그래서 요즘 홍남기 부총리도 좀 오히려 공격을 받는 게, 아, 더 이상은 이제 추경 안 되겠다 이랬다가 이제 뭐 정부로부터 나가라 이런 소문 듣는 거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뭐 그게 네 돈도 아닌데 왜 네가 그래? 뭐 그러죠.
그, 그러면 자기 돈도 아닌데 그렇게 막 늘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굳이 이분을 하시겠다면은 기재부 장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분이 어쨌거나 문체부 장관이 임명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랩을 잘한다고 하던데, 랩을.
왜?
랩을 잘한다고 나왔던데. 예. 예, 어찌됐든 이 이제 황희 후보자가 이제 장관이 됐는데, 이 보면은 문재인 정부에서는 아주 막 의혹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도 무조건 장관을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스물아홉 분이 패싱이 됐는데 여태 이제 우리가 또 그새 또 잊어버렸던, 예, 몇 명의 장관들을 한번 거론해 보겠습니다.
네. 잊어버렸을 수 있으니까. 예, 예.
강경화 외교부 장관, 송영무 전 국방부 장관, 홍종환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유은혜 현재 국무총리, 예, 저, 저 교육부 총리, 조명래 환경부 장관, 김현철 통일부 장관, 박영선 전 중소벤처부 장관, 뭐 서울시장 후보 나오신다고 하니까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최기영 과기부 장관, 이정욱 여성가족부 장관, 추미애 법무부 장관, 이인영 통일부 장관, 박지원 국정원장, 변창흠 국토부 장관, 박범계 법무부 장관, 정의용 외교부 장관.
어허. 네. 교육부, 네. 음. 네. 네. 음.
보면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비교적 최근인 분들이 좀 있잖아요.
네. 어, 생각이 나네요.
그러면 네, 그러면은 어떤 이게 이분 중에서 아마 논란거리가 없었던 분은 전혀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어, 없죠. 딱 봐도 이제 뭐 이제 정의용 외교부 장관이나 뭐 이인영 통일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녀 문제가 이제 도마 위에 올렸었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강경화 외교, 외교부 장관 같은 경우에도 그랬는데 이분은 어떤 그 외교와 관련해서 질문을 던졌는데 이제 북한과 관련해서 막 대답도 잘 못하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
북한을 얘기하고, 네. 네.
예. 뭐 박범계 법무부 장관도 뭐 이제 문제가 있다, 어떤 뭐 사기꾼과 좀 어울렸다, 뭐 이런 의혹도 있었고, 예.
그런데 참 문재인 정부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단어가 있습니다.
아, 뭡니까?
자진사퇴.
어, 왜 자진 사퇴를 합니까? 대통령이 다 알아서 임명을 해주는데. 자진 사퇴하는 사람이 바보죠.
그러니까 아니, 버티는 것도 아니고 일단 후보자가 되면 그냥 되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에선. 네.
근데 사실은 이 자진, 예전에는 어땠냐 하면은 박근혜 정부나 이명박 정부 때 자진 사퇴를 하면 우리도 이제 언론에서 자진 사퇴 얘기가 나올 때까지 검증을 이렇게 잘못했느냐, 청와대 정말 검증팀이 막 어떻게 사퇴를 어 니네 뭐냐 이렇게 차라리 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자진 사퇴를 했던 분들이 오히려 좀 양심적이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뭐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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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제대로 가동하고 있냐? 예. 음. 그, 굉장히 양심적이죠. 양심적이고, 그 예를 들어 이게 지금 정혜연 기자가 이제 요약해 준 걸 보면 딱 김병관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이분이 막 까도 까도 양파다, 뭐 비리 백화점이라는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보수 언론에서도 이런 사람을 국방부 장관으로 어떻게 임명하느냐 이런 비판의 사설과 그런 논조가 많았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그걸 받아들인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국민의 여론을 받아들인 겁니다. 예.
그걸 받아들인 거죠.
예, 받아들이니까 이제 본인들이 이제 사퇴를 하게 된 거죠.
사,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우리가 또 비판을 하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이분들이 떠날 때도 나름 그 국- 김병관 이제 후보자 같은 경우는 정말 국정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후보직을 사퇴한다 이랬고 또 이제 김종훈 미래창조과학부 장관 후보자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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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분 미국에서 이제 일부러 오신 분이었잖아요.
일부러 온 사람을 뭐 이중국적이다, 대한민국, 미국인이 어떻게 뭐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을 맡기냐, 뭐 그렇게 지금의 여당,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렇게 비판을 했었죠.
그렇죠. 아, 예, 그렇죠. 뭐 아주 정말 난리가 났었죠. 아니, 미국에 계신 분이 왔을 때는 당연히 국적은 뭐 그렇게 되는 게 맞는데, 그런데 그분도 이제 어, 사퇴를 하면서 국민의 미래가 걸린 중대 시점에서 혼란이 이어지는 것을 보면서 조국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려던 꿈이 산산조각 났다.
예. 네. 네. 음. 네.
사실 진짜였을 거예요. 이분이 외국에서 이렇게 오셨을 때는.
그렇죠. 많은 거를 포기하고 온 거잖아요. 이 사람 뭐 돈도 많고 편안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그리고 박근혜 정부 초기 때는 그 굉장히 과학 육성 이런 쪽에 굉장히 이렇게 좀, 어, 주안점이 있었어요.
네. 박근혜 대통령이 또 이과니까 그 좀 거기에 관심 많았죠.
예, 아무래도.
네.
그러니까 또 이런 김용준 예전 총리 지명자, 어, 이분도 이제 뭐, 예, 뭐 두 아들 병역 면제 문제도 있었고 부동산 투기 의혹도 있었고, 근데 이분도 이제 떠나실 때 얘기를 저의 부덕의 소치로 국민 여러분께 걱정을 드리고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께도 음, 누를 끼쳐 결심을 했다.
네. 네. 그렇죠. 다리가 좀 불편하셨죠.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떠날 때는 뭐 떠날 때 말없이라는 얘기도 있지만 사실 이렇게 어디 국무총리나 장관 후보자까지 됐다는 거는 사실 국민의 대표성적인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물러날 때에도 적어도 지금 생각하면 최소한의 인간적인 미덕?
네. 네.
이거는 뭐 꼭 고위직이라서 예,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양심. 양심이 있었죠.
문창극 후보자 기억나시죠?
그렇죠. 예, 중앙일보 주필이었죠.
예, 딱히 뭐 친일 사관 이런 거 빼고는 이분은 뭐
그러니까 친일 사관도 어떤 친일 사관 프레임에 이제 갇힌 거지.
갇힌 거죠.
예, 예.
지금 요즘 뭐 극우 뭐 우리 저기 토착 왜구 이런 비슷한 거예요. 근데 그때
지금 문창극 후보자가 친일 사관이면 스가 총리 특별히 반갑습니다라고 얘기한 우리 문재인 대통령 뭡니까? 예.
그런 이분도 퇴임, 퇴임이 아니라 사퇴할 때 제가 지명된 이후에 나라가 극심한 대립과 분열 속으로 빠져들어갔고 앞으로도 대통령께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싶다면서 자진 사퇴를 했습니다.
네. 네.
또 정동기 감사원장 후보자, 이분도 이제 뭐 재산 증식 과정 이런 거 의혹을 받았는데 이분도 이제 국민께 죄송하다면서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게 근데 자진 사퇴도 아름다운 건 아니지만 왜 이 정권에서는 이런 단어를 볼 수가 없는 거죠?
이, 음. 이 문재인 정권에서는 자진사퇴라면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듯이 당연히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명한 장관 후보자들은 백 퍼센트 야당이 반대하든 국민이 반대하든 상관없이 백 퍼센트 임명해주기 때문에 자진사퇴를 하지 않는 겁니다.
네. 네.
당연하죠. 자진사퇴를 하면 자기만 바보 되는 건데. 예.
아니, 그런데 그러면 이걸
배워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의 이런 움직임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청문회라는 과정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청문회는 왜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저 제일 궁금한 게 이 청문회 제도가 과연 필요한 건지 제가 그 궁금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청문회 이거 생중계로 그 저기, 저기 육회티비에서도 하잖아요.
네. 방송 다 하잖아요. 예.
그, 그, 이거 왜 하는지 정말. 그 우선 자진사퇴, 사실은 제일 자진사퇴할 것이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었어요.
네. 어, 그렇습니까?
그때는 이제 보수 유튜버들도 그렇고 언론에서도 이거는 버티기 힘들다, 이 정도는.
어. 네. 네.
그런데 결과 어땠습니까?
어, 뭐 장관이 됐죠.
근데 고작 장관을 한 날짜가 삼십육 일이에요.
어, 한 달 조금 넘게 했네요. 음.
그럼 장관을 대체 왜 한 겁니까?
예, 검찰 개혁을 위해서 한 거죠.
삼십육 일 만에.
네, 그러니까 이게 본인의 주장이죠. 어, 검찰 개혁 아니겠습니까?
사실 회사에 무슨 어디 부장이나 팀장이라 그래도 이 한 달 만에 업무 파악이 안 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이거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누가 봐도 정말 그 야당한테는 안 밀린다. 우리 힘을 보여주겠다.
그렇죠. 예.
니들이 뭐라고 하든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간다. 그 이거로밖에 안 보.
음. 그렇죠.
왜냐면 하고 나서 한 달 만에 그만뒀으니까요.
네. 지금 조국 법무부 장관, 전 법무부 장관의 부인 정경심 씨는 감옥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조국 전 장관과 관련한 의혹도 굉장히 많은데 그 당시에 대통령이 뭐라 그랬습니까?
미안하다고.
그 사실상 본인이 굉장히 본인이 뭐 짐을 많이 준 것 같다, 뭐 부채 의식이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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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뭐예요? 대통령은 그 의혹을 하나도 믿지 않겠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럼 대, 그렇죠.
오히려 공연한 거를 휘말리게 해서 내가 좀 미안하다.
예, 그러니까요.
아이, 법무부 장관 안 시켰으면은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그러니까요.
자, 그런데 이분들이 정말 내로남불인 게 확실한 게 그렇게 자진 사퇴 안 하고 모든 의혹이 쏟아져도, 그런데도 이분들은 또 자진 사퇴하라고 그렇게 종용한 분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누굽니까?
윤석열 총장이죠.
윤석열 총장. 아, 자진 사퇴하라.
네.
네.
민주당, 뭐, 아니, 추미애 장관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네.
아예 뭐 업무 정지를 시키고 뭐 법적 문제까지 갔으니까.
음. 네.
근데 민주당 아예 당 차원에서 우상호 의원, 국민을 더는 피곤하게 하지 말아라.
음.
정성호 민주당 의원, 윤석열 떠나라.
네.
정세균 총리, 자진 사퇴가 불가피하다. 뭐 이렇게 합동을 해도 이렇게 공격을 할 수가 있을까 싶습니다.
그, 근데 여러분들 이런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윤석열 총장은 자진 사퇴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법원에서도 그렇게 판결이 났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만들었다는 소위 말하는 법관 사찰 문건은 그거는 이건 이게 죄가 아니다. 이건 사찰하려는 의도를 한 게 아니다라고 이제 결론이 났고요. 그 이런 분들은 이게 웃긴 게 윤석열 총장을 누가 임명했습니까?
대통령 임명이죠.
우리 총장님이라고 했잖아요. 우리 총장님. 우리 총장님이 왜 갑자기 남의 총장이 된 겁니까?
그, 아니, 왜냐면 그때는 저기 사람에게 뭐 충성하지 않는다 그걸로 이제 빵 뜨기도 하고 나,
그럼 이 정부 사람들은 박근혜 정부를 조사한 건 너무너무 객관적으로 잘한 거고, 자기네 정부 조사하려고 그러는 거는 아니 남의 총장 나가야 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리 국민들이 정말 잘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 그렇죠.
지금 저는 솔직히 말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가깝지 않습니까? 아직도? 그거 전 대단하다고 봐요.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 이 사십 퍼센트가 좀 대단한 분들인 것 같아요. 굉장히 뭐, 뭐 인내심이 있거나 아니면 뭐 문재인 대통령을 얼마나 좋아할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상황, 지금 상황에서도 좀 떨어지면 뭐 서울 여성 이십 대 돌아섰다 이러고 기사가 날 정도니까 정말 이 사십 퍼센트라는 이 견고한 지지율은 참 대단, 아마 그거 믿고 이런 뭐 아무 어떤 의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문재인 사람들이 생기는 거겠죠.
네. 음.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 사십 퍼센트는 열 명 중에 네 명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가가 열 명 중에 네 명의 의견으로만 돌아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섯 명의 의견은 묵살이 되는 겁니다. 이거를 국민들이 표출할 수 있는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선거에서 투표권을 행사하는 거죠. 이제 곧 이제 선거가 있습니다. 중요하다는 선거, 서울시장, 부산 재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예, 그 두 민주당 소속의 두 후보, 두 전직 시장이 여성 문제, 성 문제로 이루어지는 선거입니다.
네.
지금 뭐 지금도 민주당 후보가 일 위가 되는 여론조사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서울시장 후보, 서울시장 선거의 경우. 여러분들이 잘 보고 좋은 아주 뭐 지혜로운 판단을 해주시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정혜연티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번에도 우리 정혜연 선배와 정혜연티비 또는 최우석 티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